오늘 예수님께서 행하신 행적을 잠시 살펴보는데, 예수님의 행적은 첫 번째 찾아오신 겁니다. 제자들이 찾아오는 것을 기다리지 아니하시고 제자를 삼기 위해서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사람들의 직업은 거의 대다수가 중하층민이고 하층 계통의 직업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감히 어떤 훌륭한 스승의 제자가 되게 해달라고 요청조차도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을 제자 삼아주겠다라는 겁니다. 나를 따라오라는 겁니다. 이 나를 따라오라는 말은 내가 이룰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에게 맡겨줄 거니까 너희가 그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라. 내가 그렇게 너희들이 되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면서 뭐가 되게 하겠다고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여기 낚는이라는 말은, 낚는다라는 말이 구약 성경에 쓰여질 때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 심판의 자리에 나아가는 사람을 건져내는 일을 할 때 낚는다라는 말로 사용합니다. 죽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을 건져내는 역할을 하는 그 사람이 바로 사람 낚는 어부라는 겁니다. 사람을 낚는이라고 그냥 단수형으로 보여집니다마는 이 의미는 복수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냥 내 주위에 있는 가까운 한두 명 정도의 관계 속에서 이걸 하는 건 기본이지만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을 넘어서 내 이웃들, 내 그리고 어떤 지역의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나라 민족들을 향하여서 나아가서 열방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이후에 증거하라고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의 메시지를 이 단어 속에 이미 베드로와 요한에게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담아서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놀라운 사실이 뭡니까? 제자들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르는 순종의 모습입니다. 그물도 버려둡니다. 세베대 아들들은 아버지와 품꾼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어부에게서 그물은 뭔가요? 그 사람의 생업입니다. 그러니까 그물을 버려둘 땐 그물과 함께 배를 다 버려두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라는 겁니다. 처자식 먹이 살리는 문제도 신경 안 쓰고 예수님을 쫓았다라는 겁니다. 세베대는 품꾼을 거느리면서 고기를 잡았던 사람입니다. 세베대 아들이었던 야고보와 요한은 나름대로 경제적인 풍요를 어느 정도는 맛볼 수 있었지 않았는가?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아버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라는 겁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부르심에 대해서 곧 부르니, 곧 부르시니라는 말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부르심이 얼마나 긴박하고 지금 이 땅을 걸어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절망의 길로 그 절벽으로 떨어지면서 나락으로 죽어가고 있는지에 대한 주님의 간절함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곧 부르시니까 곧 대답했습니다. 즉시 대답했다라는 겁니다. 긴박함을 그들이 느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적용했던 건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주님께서 말씀을 다 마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시몬아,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랍비여, 제가 생각하건대는 아닌 것 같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그물을 던졌는데 한 마리도 밤새도록 못 잡았던 고기가 갑자기 두 배 가득하게 넘칠 정도로 고기가 잡힙니다. 베드로의 고백이 달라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선생이라고 하던 베드로의 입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는 고백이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왜 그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예수님만이 만왕의 왕이요 만유의 주인임을 깨닫게 해주셨습니까? 그분이 바로 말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으니, 그분의 말씀이 내 삶에 뿌리를 내리고 보니 내 인생 가치관과 생각들과 모든 방향이 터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돌아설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귀가 있지만 들을 귀가 막히지 말기를 바랍니다. 들을 귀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들을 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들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다라는 겁니다. 가이사가 다스리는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메시아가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이들이 완전히 다 경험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믿음의 눈이 열려서 보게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 그 나라를 보는데 내가 아까운 게 뭐가 있겠습니까? 성경은요, 귀와 눈이 같이 가는 부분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는 너희 눈이 봄으로 너희 귀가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있는 모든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승리할 겁니다. 그러면 지금은 힘들고 어려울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걸어가는 길에 안타까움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마침내 승리의 개가를 볼 겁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구원의 복음을 나눌 줄 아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들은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말씀하시면 그렇게 따라가겠나이다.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